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 어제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음, 상암 하늘공원 같죠? 어, 거기서 촬영한 것 중 다는 못하고 뭐 여러분이 대표적으로 이제 해야 할 것, 이것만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미지를, 자, 이렇게 된 이미지를 어떻게 바꾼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온, 이렇게 우리가 바꾸겠다는 거예요. 또 이것도 뭐 시간 나오면 좀 해보겠습니다. 유사한 방법으로 하는 거니까 이것은, 이것도 뭐 어렵지 않고 굉장히 이것은 촬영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촬영, 예, 정도에 따라서 움직인 거고, 예, 이것은 뭐 제가 다 할 수 없고, 우리 그말님이네요. 음. 자, 이렇게 에, 돼 있는데 여기서 다는 못하고 제가 이제 대표적인 거 어떻게 우리가 억새를 촬영하고 나서 보정을 하는가에 대한, 예, 그 정답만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게요. 여기 보시면은, 예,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흰색으로 나오죠. 어, 보시면은, 예, 여기 보십시오. 여기 면이 있는 면이 사실 원본은 흰색이 아니죠. 누렇죠. 그 다음에 꽃, 꽃들이 탁탁 튀어오를 거예요. 꽃들이 튀어오르게. 자, 이런 작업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 우리가 이미 배웠을 거예요. 컬러 레인지로 한번 강의했을 거예요. 제가 color range, color range로, 예, 이 어느 부분을, 갈대 부분을 빼내야 되겠죠. 꽃하고 갈대를 빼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갈대 부분을 노출을 높이든지 아니면 화이트 밸런스를 잡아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갈대는 약간 누리끼리예요. 여러분 현장에 가서 눈으로 봐도 누리끼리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눈은요, 제가 뭐라 했어요? 굉장히 인간의 눈은 카메라하고 똑같은데 인간의 뇌, 후두엽은 엄청나게 포토샵을 잘한 놈이에요. 프로세싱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 도저히 따라올 수 없습니다. 지구상 어떤 누구보다 포토샵을 잘해요. 그래서 인간은 분명히 누리끼리한 이 갈대를 어떻게 보게 만들어지냐 하면은 이 후두엽에서 프로세싱을 하는데 희게 만들어요. 흰색으로. 여기 가지고 물어봐요. 자, 이 억새, 이 억새 색깔이 무슨 색이니? 하고 물어보면은 다 여러분들은 흰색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이게 누리끼리한 색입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사실은 아니에요. 인간 눈까지는 분명히 누리끼리, 누리끼리한 색이지만 후두엽, 인간 후두엽에 들어올 때는, 후두엽에서 프로세싱 할 때는 흰색으로 보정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인간 뇌가 느꼈던 그 장면으로 저는 한번, 네, 이 부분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꽃은 좀 튀어나게 저희가, 예, 인간은 그래요. 보고 싶은 것만 본다 하죠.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저희가 거기에 맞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제가 촬영했던, 음, 실제 장면들입니다. 자, 보십시오. 누리끼리 하죠. 노출 오버를 시키면은 한 두 스탑, 한 스탑, 두 스탑 하면 희게 보입니다. 정말 보여요. 그런데 이쪽 부분이 나머지 여기 남아있는 하단부의 섀도우까지 다 몽땅 밝게 처리된 부분이 있죠. 그런 아픔이 있죠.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아래에 있는 하단부의 섀도우 부분은 건들지 않고 상단에 있는 우리 여기 에, 이 뭐 억새, 억새 꽃입니까? 야, 이 부분만 흰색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꽃도 살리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이런 부분이요. 그 다음에 사람 좀, 음, 사람도 어떻게 우리가 좀, 예, 밝게 좀 밝게 해주고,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꽃도 얘도 그래요. 얘도 원본이 이거 아니죠. 절대 원본이 얘일 리는 없는 거죠. 원본을 제가 이미 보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다 여기 보시면 다 그렇습니다. 어, 어제 오신 기영님 여기 있네요. 정기영님이요. 자, 저 위에서 잡았는데 <laughs> 잡혔더라고요. 이렇게요. 예, 이것들은 제가 감성사진을 찍기 위해서 찍어 놓은 거예요. 사실은요. 그렇기 때문에 예, 초점이, 초점이 맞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초점이 어긋나게 찍은 거예요. 얘도 초점이 어긋나게 찍은 겁니다. 예, 우리가 오백 반사해 보케를 보기 위해서 했던 거예요. 촬영하기 위해서. 얘도 그랬죠. 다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저도 <laughs> 찍혔습니다. 아, 우리 같이 예, 가신 분들 보시죠. 음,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에, 이렇게 불렀습니다. 불러서 어, 예, 이렇게 뭐 지금 아무것도 안 된, <laughs> 손대죠? 손댄 거 없네요. 어, 약간 손대도 돼요, 여러분요. 여기 나와 있는 어, 화이트, 화이트 부분 좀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올리셔도 되고, 예, 여기는 별도로 손보려고 지금 놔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뭐, 어, 이, 여기 나와 있는 뭐예요? 어, 이 색을 약간 올려도 되고, 그 다음에 노출을 올려도 되지만 노출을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그것은, 예, 손을 볼 일이 본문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해놓고 별 손을 안 보고, 어, 에이씨알에서 바로 어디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메인 포토샵 넘어가서 메인 포토샵에서 조정을 하고 또 부족한 부분은 거기서 처리하려고 그런가 봐. 그렇게 제가 했나 봅니다. 자, 여기서 자, 오픈 이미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컬러 레인지를 적용하겠습니다. 컬러 레인지를 적용해서 여기 나와 있는 억새 꽃을 떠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뭣도요? 여기 꽃들도 떠내겠습니다. 같이 Select Color Range 하신 다음에 자, 우리가 Grayscale 이 부분에서 자, 확대시킨 다음에 하겠습니다. 플러스 플러스. 그런 다음에 억새를요, 하나를 예, Sampled color를 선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억새를 한번 색상별로 잘 기억해서 떠야 됩니다. 이 색 있고 그 다음에 억새가 밝은 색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요. Shift 키 클릭하고 여기 이게 그냥 클릭하십시오. 하시고 예, 클릭하시고 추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예, 또 다른 종 여기 푸른색 절대 찍으면 안 됩니다. 억새만 해서만 찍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의 종류별로 색깔이 있을 거예요. 이 색 꽃이 있네요. 찍어줍니다. 그렇죠.
컨트롤 Z 하고 제가 지금 예, 맞나 안 맞나 모르겠습니다. 이 꽃이요. 에, 엉뚱한, 네, 이 색입니다. 여기요. 이 색 같아요. 오, 굉장히 많이 잡히네요. 컨트롤 Z. 에, 여기가요. 그래서 예, 여기다 찍을까요? 이렇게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흰색 계열, 그렇죠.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도 있는 것 같아요. 노란색 계열 이렇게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분홍색 계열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색을 추가하십시오. 그리고 한번 저희가 보겠습니다. Grayscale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떠있답니다. 자, 컨트롤하고 영하고 지금부터 여기 나와 있는 떠진 것 중에서 이걸 다 쓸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자, 여기 나와 있는 fuzziness 관용도지요. 허용치입니다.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허용할 부분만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정도, 한 이 정도 허용할까요? 이 정도. 너무 허용하면은, 예, 흰색 부분이 지금 저희가 그 선택하는 영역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좋습니다. 오케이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컨트롤 J 하시고 한번 볼까요? 눈 가려보면 이렇게 떠 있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는 자, 얘를 컨트롤 J 하고 에이씨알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이씨알로 넘어가서 Camera Raw 필터 넘어가서 이 부분에다가 예, 여기 나와 있는 화이트 밸런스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예, 한방 매깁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오케이 하고 넘어왔습니다. 자, 흰색으로 표현될 거예요. 이렇게요. 그 다음 이 부분에 노출을 좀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클리핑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클리핑 여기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제가 했던 거 그대로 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느 부분입니까? 이제 꽃하고 이 부분하고 튀어나게 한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저희는요, 여기 나와 있는 vibrance입니다. 자, 봅시다. 여기 vibrance 부분에서 똑같이 클리핑 하신 다음에 이 색을 올려줍니다. 이렇게. 어느 부분이냐면은 여기요. 보십시오. 특히 떠진 부분에서 색상, 꽃의, 이 꽃의 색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좀 왕창 올리면 빨개집니다. 이렇게 너무 하면 안 되겠죠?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하면 안 되고 플러스 쪽으로 좀 올리시고 vibrance 값 이렇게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꽃에 대한, 예, 우리가, 예, 어느 정도 색을 넣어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함으로써 뭐예요? 자, 보시면은, 예, 노출을 올렸죠? 올리고 그 다음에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원치 않은 부분 마스크, 마스크 지워주면 돼요. 어, 내가 어느 부분에 원치 않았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플러스에서 한번 여기서 크기를 해서 이렇게 키워보시면은 내가 원치 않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은 저희가 없어지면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렇죠. 컨트롤 뭐 크게 없앨 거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상단 부분에 이 부분을 없애야 됐습니다. 제가 없앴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사람 부분을, 사람에 대한 이 부분을 제가 또 밝게 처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하나의 레이어로 우리 병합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Alt Shift E 해서 이렇게 병합한 다음에 얘에 대한 노출을 저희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렸죠. 자, 올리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 여기를 흰색으로, 검정색으로, 여기 뭐요? 전경색, 배경색 여기 있죠? 근데 배경색이니까 컨트롤하고 백스페이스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백스페이스 하시면 이게 예, 다시 있으나 말하죠. 그 다음 여기에서 브러쉬 잡고 그 다음 백 퍼센트 뭐 안 해도 이십, 한 이십칠 퍼센트 괜찮습니다. 예, opacity를요. 예, 그런 다음에 여기 사람에 대해서만 제가 확대시킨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사람에 대해서만 이렇게 좀 밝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 여기에도요. 앞에 갈 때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사람에 대해서는 예, 이렇게 노출을 좀 높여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얘도 여기 있네요. 자, 여기요. 자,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고 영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만 한 거예요. 만약 더 높이고 싶다 하면 여기서 노출값 올리면 돼요. 이렇게. 지금 사람에 대해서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다른 거 안 올라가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는 예, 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람에 대해서 컨트라스트를 높이고 싶어요. 음, 사람에 대해서. 그러면은 저희가 이 부분에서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나와 있는 vibrance 값을 높이는데 조심할 일이, 아, 죄송합니다. 여기 방금 여기 부분도 여기도 지금 예, 모든 값이 들어간 거예요. 또 여기도 똑같이 뭐예요? 방금 이, 이 값을 vibrance 값을 높이는데 다 올라가죠. 어, 어, 다, 다 높이 원치 않아요. 그때는 여기나 사람만 하는 거예요. 얘를 마스크 복사하는 거예요. Alt하고 이렇게 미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물어보죠. Replace Layer Mask. 그래서 Yes. 그럼 여기 사람에 대해서만 예, 우리가 채도가 높아진 거예요. 예, 이렇게 저희는 작업했군요. 우리가 상단 부분에 여기 있는 없애버린 거예요. 빈 하나 만드시고 모드는 스크린 모드 하시고 여기요. 음, 브러쉬 선택하신 다음에 값은 이십칠 퍼센트 뭐 예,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 문제는 되겠습니다. 좀 더 예. 브러쉬가 말을 안 듣네요. 그럼 강도를 키우겠습니다. 아, 자, 어, 여기를 예, 흰색으로 합니다. 흰색 하시고 여기를 이십칠 퍼센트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문지르면 돼요. 흰색으로 이런 식으로.
예, 브러쉬가 어, 좋습니다. 좀 키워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부드럽게, 예, 경계선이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어, 원래 확대해서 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확대해서 하셔야 돼요. 작업은요. 이런 식으로, 예. 가로등을 없애버리죠. 여기까지. 어, 이런 식으로. 만약 이게 크게, 크게 출력한 다음에 이걸 좀 처리해야 되겠죠. 어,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냐면 나중에 이제 볼게요. 만약 우리가 이 사진을 크게 출력을 해요. 그러면 사실 이게 다 흠이 다 보여요. 힘 보이거든요. 이게 아, 지웠네 하고 보여요. 그럼 이것은 나중에 이제 우리 저희가 처리할 수 있죠. 간단하게 Control Alt Shift E 하나 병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예 스팟 리무브 툴로 아 Spot Healing Brush Tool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싹 한 다음에 이렇게 지워버리면 돼요. 됐죠? 깨끗이 여기도 이렇게 지워버리고 이런 흠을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없을 거예요. 컨트롤 영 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마무리 지을 수도 있고, 여기서 잠깐 뭐 살짝 노출을 올릴 필요도 있고, 그렇죠. 또 섀도우 영역을 좀 높일 수도 있고, 그렇죠. 만약 여기서 다시 하나를 병합을 했으면 Control Shift Alt E 하신 다음에 에이씨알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이씨알 Control Shift A지요. 단축키가 가서 섀도우 값을 좀 높일 수도 있죠. 이렇게요. 섀도우 이렇게 약간 높일 수도 있지만 저는 안 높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만 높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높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정도만. 자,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이제 저희가 오케이 하고 넘어가서 어, 레이어 병합하면 되겠죠? 이렇게 레이어 병합, Merge Visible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그래서 한번 마치겠습니다. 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수고했습니다.